저는 임신 여덟 개월의 몸으로 철조망을 넘었습니다. 총알이 빗발쳤어요. 서치라이트가 제 등을 쫓아왔죠. 철조망에 군복이 찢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순간 뱃속에서 아기가 세게 차올랐어요. 피가 흘렀습니다. 어깨에서요. 다리에서요. 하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왜냐고요? 이 아이를 살려야 했거든요. 그런데 이 이야기는 여덟 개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이었어요. 저는 평양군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장교였습니다. 하얀 군복을 입고 환자들을 돌봤죠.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어요. 병동을 순회하고요. 부상당한 군인들의 상처를 치료했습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제 인생이 완전히 무너질 거라는 걸요. 남편 민혁이 집에 돌아오지 않던 그날 밤까지는요. 보위부 요원들이 문을 부수고 들어왔어요. 새벽 두 시였습니다. 저는 임신 다섯 개월이었죠. 민혁의 마지막 눈빛이 아직도 생생해요. 수진아, 미안해. 그게 남편이 제게 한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한 탈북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여자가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요. 뱃속 아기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어야 했던 이야기예요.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죽음의 땅을 건넜는지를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한 탈북기가 아닙니다. 자유를 향한 다섯 여성의 목숨을 건 여정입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시겠어요? 탈북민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평양의대를 졸업했어요. 성적이 좋아서 군병원에 배치됐죠. 간호장교라는 직책이 자랑스러웠습니다. 병원은 깨끗했어요. 다른 곳에 비하면요. 환자들은 대부분 훈련 중 다친 군인들이었습니다. 저는 생명을 살리는 일이 좋았어요. 매일 아침 병동을 돌 때마다 생각했죠. 이 사람들이 나 때문에 나아지고 있다고요. 그게 제 존재 이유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가을에 민혁을 만났어요. 그는 당 간부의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특권층 자제들과는 달랐어요. 책을 많이 읽었고요. 말이 적었지만 따뜻한 사람이었죠. 수진 동무는 환자를 대할 때 눈빛이 달라져요. 민혁이 처음 건넨 말이었습니다. 우리는 여섯 개월 만에 결혼했어요. 평양의 작은 아파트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죠. 행복했습니다. 정말 행복했어요. 이천십칠 년 이월에 임신 사실을 알았습니다. 민혁이 울었어요. 서른다섯 살 남자가 아기 초음파 사진을 보고 울더라고요. 우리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면 좋겠어. 그의 소원은 그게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행복이라는 건 참 덧없더라고요. 민혁에게는 친한 친구가 셋 있었어요. 모두 대학 동창들이었죠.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술을 마셨습니다. 그날도 그랬어요.
이천십칠 년 사월 십오일 밤이었습니다. 민혁이 친구들을 만나러 나갔죠. 저는 집에서 아기 옷을 뜨개질하고 있었어요. 열한 시쯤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 좀 늦을 것 같아. 조심해서 와요. 응, 사랑해. 그게 민혁과 나눈 마지막 정상적인 대화였어요. 새벽 두 시였습니다. 현관문이 요란하게 두드려졌어요. 아니, 두드린 게 아니라 발로 차는 소리였죠. 열어. 보위부다. 저는 임신복 차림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다섯 명의 남자들이 들이닥쳤어요. 검은 인민복을 입고 있었죠. 눈빛이 차갑더라고요. 박민혁의 처가 맞나? 네. 그런데 무슨... 입 닥쳐. 그들은 집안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책을 꺼내고요. 서랍을 열고요. 침대 밑까지 뒤졌습니다. 당신 남편이 어디 있는지 아나? 친구들 만나러 갔는데요. 반동분자들과 국가를 모독했어. 체포됐어. 그 순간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우리 남편이 무슨... 닥치라고 했지? 한 명이 제 팔을 거칠게 잡았어요. 아팠습니다. 뱃속 아기가 놀란 듯 움직였죠. 임신부예요. 제발. 연좌제는 알지. 너도 조사 대상이야. 그들은 집을 완전히 엉망으로 만들고 나갔어요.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어요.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죠. 뱃속 아기만 계속 차올랐습니다. 다음 날 병원에 출근했어요. 아무 일 없는 척했죠. 하지만 동료들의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이 동무. 네. 원장 동무가 부르셔. 원장실로 들어갔어요. 오십 대 남자가 책상 뒤에 앉아 있었죠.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이수진 동무. 네, 원장 동무. 당신 남편 말이야. 원장은 서류를 내밀었어요. 처형 확정 통지서였습니다. 박민혁은 사월 이십삼일 총살형에 처한다. 글자가 흔들렸어요. 숨이 막혔습니다. 원장 동무. 이게 무슨 국가 전복을 기도한 반동이야. 당신도 조사를 받게 될 거야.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몰랐다는 게 변명이 되나? 남편의 사상을 감시하지 못한 죄야. 원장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오늘부로 강등이야. 탄광지역 진료소로 발령났어. 원장 동무, 저는 임신. 그래서 총살은 면한 거야. 감사하게 생각해. 저는 병원을 나왔어요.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길거리에서 주저앉았죠. 사람들이 저를 피해갔어요. 반동에 처라는 소문이 벌써 퍼진 거예요. 누구도 저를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면회를 신청했어요. 거부당했습니다. 민혁을 볼 수도 없었죠. 마지막 인사조차 할 수 없었어요. 사월 이십삼일이었습니다. 저는 집에 혼자 있었어요. 아무도 찾아오지 않았죠.
오후 세 시쯤이었을 거예요. 뱃속 아기가 유난히 많이 움직였습니다. 민혁이 죽는 순간이었을 거라고요. 저는 지금도 그렇게 믿어요. 오월에 탄광 지역으로 갔습니다. 함경북도 산골이었어요. 진료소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곳이었죠. 시멘트 벽에 금이 가 있었고요. 약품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전기도 하루에 두 시간만 들어왔어요. 저는 임신 일곱 개월이었습니다. 탄광에서 다친 노동자들을 치료했어요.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일했죠. 쉴 틈이 없었습니다. 배가 무거웠어요. 허리가 아팠고요. 다리가 퉁퉁 부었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이동무, 소독약 없어. 지난주에 다 떨어졌어요. 그럼 그냥 붕대나 감아. 사람들이 제대로 치료받지 못하고 죽어갔어요. 저는 무력했습니다. 어느 날 밤이었어요. 진료소 문이 열렸습니다. 어머니였어요. 엄마. 쉿. 조용히 해. 어머니는 오십다섯 살이었습니다. 평생 충성스러운 당원으로 살았죠. 하지만 그날 밤 어머니의 눈빛은 달랐어요. 수진아, 너 여기서 나가야 해. 무슨 소리예요? 이러다 너도 아이도 다 죽어. 어머니는 제 배를 쓰다듬었습니다. 민혁이가 죽기 전에 내게 편지를 보냈어. 편지요? 아이만이라도 살려달라고 했어. 수진이를 부탁한다고. 눈물이 났어요. 엄마, 저는 넘어가. 남쪽으로. 그게 무슨. 이 아이는 여기서 태어나면 안 돼. 반동의 자식으로 평생 살게 될 거야. 어머니의 말이 맞았어요. 제 아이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낙인 찍힐 운명이었죠. 학교도 제대로 못 다니고요. 직업도 가질 수 없고요. 결혼도 어려울 거예요. 엄마는 어떻게 해요? 나는 괜찮아. 내 인생은 이미 다 살았어. 어머니는 작은 쪽지를 건넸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밤 열 시. 이 사람을 만나. 엄마. 살아. 내가 꼭 살아야 해. 어머니는 그렇게 떠났어요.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매일 거울을 봤어요. 얼굴이 야위어 가더라고요. 하지만 배는 점점 불러왔죠. 임신 일곱 개월 반이었습니다. 토요일 밤 열 시였어요. 진료소 뒤편 숲으로 갔습니다. 달빛만이 길을 비췄죠. 한 남자가 나무 뒤에서 나왔어요. 이수진? 네. 빨리 와. 시간이 없어. 그는 사십 대쯤 되어 보였습니다. 얼굴에 상처가 많았어요. 돈은? 여기. 저는 어머니가 준 돈을 건넸습니다. 북한 돈으로 오백만 원이었어요. 어머니의 평생 저축이었죠. 임신부를 넘기는 건 처음이야. 못 하시겠다는 거예요? 아니. 하긴 해. 근데 위험해. 남자는 지도를 펼쳤습니다.
여기가 디엠지야. 철조망이 세 겹이야. 지뢰밭도 있고. 순찰병도 돌아. 다른 방법은 없나요? 없어. 중국 쪽은 이미 감시가 심해졌어. 저는 배를 쓰다듬었어요. 뱃속 아기가 움직였습니다. 언제 가야 해요? 십일월. 밤이 가장 긴 때야. 아기가 태어나기 전이에요? 그래야 해. 출산하면 못 움직여. 남자는 냉정했습니다. 한 가지만 물을게. 뭔데요? 후회하면 어떻게 할 건데? 안 해요. 절대. 저는 단호하게 말했죠. 남자는 쪽지를 건넸어요. 십일월 십삼일 밤 열 시. 이 좌표로 와. 알겠어요. 가족한테 말하지 마. 너 혼자만 알아야 돼. 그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다음 날부터 준비를 시작했어요. 몰래 힘을 길렀습니다. 밤마다 걸었어요. 배가 무거웠지만 참았죠. 음식을 최대한 많이 먹었어요. 아기를 위해서요. 제 몸을 위해서요. 초음파를 봤습니다. 아기는 건강했어요. 심장이 힘차게 뛰고 있었죠. 똑똑, 똑똑, 똑똑. 그 소리를 들으며 생각했어요. 이 아이는 반드시 살려야 해. 팔월이 지나고 구월이 왔습니다. 배가 엄청 불렀어요. 임신 여덟 개월이었죠. 걷기도 힘들었습니다. 동료들이 걱정했어요. 수진 동무 얼굴이 안 좋아. 괜찮아요. 병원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괜찮다니까요. 저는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어요. 시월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진료소에 다친 노동자가 실려왔어요. 탄광에서 낙석 사고가 난 거였죠. 의사 동무, 빨리! 다리가 깔렸어요. 저는 응급처치를 했습니다. 하지만 약이 없었어요. 마취제도 없었고요. 항생제도 없었죠. 남자는 비명을 질렀어요. 아, 참으세요. 조금만. 죽을 것 같아요. 저는 손이 떨렸습니다. 이 사람을 제대로 치료할 수 없다는 게요. 약만 있으면 살릴 수 있는데요. 이 나라에는 그게 없다는 게요. 화가 났어요. 이게 대체 무슨 나라냐고요. 사람 목숨이 이렇게 하찮은 곳이냐고요. 그날 밤 남자는 죽었습니다. 패혈증이었어요. 저는 시신을 덮으며 울었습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그리고 다짐했죠. 제 아이만큼은 이런 곳에서 키우지 않겠다고요. 십일월이 왔습니다. 날씨가 추워졌어요. 첫눈이 내렸죠. 저는 임신 여덟 개월 반이었습니다. 배가 너무 무거웠어요. 숨쉬기도 힘들었고요. 밤에는 잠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십일월 십이일 밤이었어요.
어머니가 찾아왔습니다. 엄마, 내일이지? 어떡해? 엄마가 모를 것 같니? 어머니는 작은 보따리를 건넸어요. 검은 옷이야. 눈에 안 띄게. 엄마, 같이 가요. 안 돼. 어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까지 사라지면 의심받아. 너 잡으러 쫓아올 거야. 엄마 혼자 어떡해요? 괜찮아. 나는 당원이잖아. 딸이 미쳐서 도망친 거라고 할 거야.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수진아. 네, 엄마. 남쪽 가면 행복하게 살아. 어머니는 제 배를 쓰다듬었습니다. 이 아이 얼굴 사진 보내줘. 편지라도 좋으니까. 엄마. 울지 마. 이제 가야지. 어머니는 돌아섰어요. 문을 나서면서 한 번 뒤돌아봤죠. 사랑한다, 우리 딸. 그게 어머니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밤 열 시였어요. 저는 검은 옷을 입었습니다. 작은 가방에 물과 비상약만 넣었죠. 진료소를 나섰어요. 추웠습니다. 영하 십 도쯤 됐을 거예요. 약속 장소로 걸어갔어요. 한 시간을 걸었습니다. 배가 무거워서 힘들었지만요. 멈출 수 없었죠. 브로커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왔어? 네. 오늘 순찰 교대 시간이 자정이야. 그때 넘어. 그는 작은 가위를 건넸습니다. 철조망자를 뗐어. 이걸로 돼요? 안 되면 손으로 뜯어. 살려면. 저는 손이 떨렸어요. 무서워? 네. 당연하지. 안 무서우면 이상한 거야. 브로커는 앞으로 걸었습니다. 두 시간을 더 걸었어요. 산길이었습니다. 미끄러웠고요. 어두웠죠. 넘어질 뻔했어요. 조심해. 배 다치면 끝이야. 죄송해요. 됐어. 거의 다 왔어. 자정 무렵이었습니다. 브로커가 멈춰섰어요. 저기 봐. 철조망이야. 어둠 속에서 철조망이 보였습니다. 높이가 삼 미터는 됐어요. 저걸 넘으라고요? 아니. 밑으로 파고 들어가. 임신부가 어떻게. 하든지 말든지. 난 여기까지야. 브로커는 돌아섰어요. 잘 가. 감사합니다. 고맙긴. 돈 받았잖아. 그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저는 혼자 남았어요. 철조망 앞에 섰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다리가 후들거렸죠. 뱃속에서 아기가 차올랐어요. 아가야. 우리 살 수 있을까? 바람이 불었습니다. 철조망이 삐걱거렸어요. 멀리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렸죠. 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땅을 파기 시작했어요. 손이 얼었습니다. 손톱이 깨졌고요. 피가 났죠. 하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한 시간쯤 팠을까요?
구멍이 조금 생겼습니다. 배를 집어넣을 만큼은 됐어요. 이제 들어가야 해. 저는 배를 끌어안고 구멍 속으로 기어들어갔습니다. 철조망이 등을 긁었어요. 아팠죠. 하지만 참았습니다. 절반쯤 들어갔을 때였어요. 서치라이트가 켜졌습니다. 거기 누구냐? 순찰병이었어요. 저는 숨이 멎었습니다. 멈춰. 총소리가 울렸어요. 탕! 저는 필사적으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철조망이 옷을 찢었고요. 살을 긁었고요. 피가 흘렀지만요. 멈출 수 없었어요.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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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이 제 주변을 스쳤습니다. 쏴! 쏴! 저는 비명을 질렀어요. 악! 드디어 첫 번째 철조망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앞에 두 개가 더 있었어요. 저는 일어나서 달렸습니다. 배를 손으로 받치고요. 있는 힘껏 뛰었죠. 숨이 차올랐어요. 다리가 풀렸고요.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그때였어요. 뱃속에서 뭔가 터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양수였어요. 아니, 지금은 안 돼. 진통이 시작됐습니다. 진통이었어요. 배가 단단하게 뭉쳤습니다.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아, 아. 비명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참았습니다. 총소리가 계속 들렸거든요. 탕, 탕. 도망쳤다. 추격하라. 순찰병들의 목소리가 가까워졌어요. 저는 두 번째 철조망으로 기어갔습니다. 가위로 철조망을 잘랐어요. 손에서 피가 났죠. 하지만 느낄 겨를이 없었습니다. 또 진통이 왔어요. 으윽. 배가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뱃속 아기가 나오려고 하고 있었어요. 지금은 안 돼요. 조금만 더 버텨줘요. 엄마가 널 지킬게. 저는 이를 악물고 철조망 구멍으로 들어갔습니다. 옷이 다 찢어졌어요. 피가 흘렀고요. 온몸이 상처투성이었죠. 하지만 계속 나아갔습니다. 두 번째 철조망을 넘었어요. 적이다. 쏴. 총알이 제 어깨를 스쳤습니다. 악. 뜨거웠어요. 불에 댄 것처럼요. 왼쪽 어깨에서 피가 흘렀죠. 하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세 번째 철조망이었습니다. 마지막이었어요. 저는 온 힘을 다해 철조망을 잘랐습니다. 손이 떨렸고요. 시야가 흐려졌고요. 의식이 희미해졌죠. 아가야. 조금만. 조금만 더. 드디어 구멍이 뚫렸어요. 저는 배를 끌어안고 마지막 철조망을 통과했습니다. 비무장지대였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어둠뿐이었죠. 저는 일어서려고 했지만 다리에 힘이 없었습니다. 기어갔어요. 땅이 차갑고 축축했습니다. 손과 무릎으로 나아갔죠. 얼마나 갔을까요? 또 진통이 왔습니다.
으악! 이번엔 참을 수가 없었어요. 비명이 저절로 터져나왔죠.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저쪽이다. 빨리! 북한 군인들이 철조망을 넘고 있었습니다. 저는 온 힘을 다해 일어섰어요. 뛰었습니다. 배를 두 손으로 받치고요. 온몸이 비틀거렸지만요. 쓰러지면 안 됐어요. 발밑에서 뭔가 딸깍 소리가 났습니다. 지뢰였어요. 으악! 저는 옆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쾅! 폭발음이 울렸어요. 흙이 튀었고요. 돌이 날아왔고요. 다리에 뭔가 박혔죠. 귀가 먹먹했습니다. 하지만 아기는 무사했어요. 아가야. 괜찮아. 엄마가 지킨다. 저는 다시 일어났습니다. 절뚝거리며 걸었어요. 피가 흘렀지만요. 멈출 수 없었죠. 앞쪽에서 불빛이 보였습니다. 한국군 초소였어요. 저기, 저기. 저는 그쪽을 향해 걸었습니다. 십 미터, 오 미터, 삼 미터. 그때 진통이 다시 왔어요. 이번에는 더 강했습니다. 으아악. 저는 그 자리에 쓰러졌습니다. 다리 사이로 뭔가 흘러나왔어요. 피었어요. 아기. 아기가. 초소에서 군인들이 뛰어나왔습니다. 거기 누구냐? 총 겨누지 마. 임산부다. 세 명의 군인이 저에게 달려왔어요. 살려주세요. 저는 간신히 말했습니다. 북한에서 왔어요. 제발. 아기를. 한 군인이 무전기를 잡았습니다. 여기 지오피 오 초소. 북한 임산부 월경. 즉시 의료 지원 필요. 다른 군인이 제 어깨를 감추어요. 괜찮아요. 이제 안전해요. 아기가. 아기가 나오려고 해요. 구급차 오고 있어요. 조금만 버텨요. 저는 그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또 진통이 왔어요. 으윽. 숨 쉬세요. 천천히. 군인은 당황했지만 최선을 다했어요. 하나, 둘, 셋. 숨 쉬고. 저는 숨을 쉬려 했지만 너무 아팠습니다. 배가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오 분쯤 지났을까요? 헬기 소리가 들렸습니다. 의무병 도착. 하얀 옷을 입은 사람들이 뛰어내렸어요. 임산부 상태 어때? 진통 중이에요. 양수 파수됐고요. 즉시 이송. 들것. 저는 들것에 실렸습니다. 하늘이 보였어요. 별이 빛나고 있었죠. 민혁아. 우리 아기. 살았어. 의식이 희미해졌습니다. 눈을 떴을 때는 병원이었어요. 하얀 천장이 보였습니다. 형광등이 밝았죠. 깨어났어요. 간호사가 달려왔어요. 아기. 제 아기는? 저는 간신히 물었습니다. 간호사가 미소 지었어요. 건강한 여자아이예요.
이 점 팔 킬로그램. 눈물이 났습니다. 살았어요? 정말 살았어요? 네. 엄마 덕분에 무사해요. 간호사는 아기를 데려왔습니다. 작은 아기였어요. 눈을 감고 있었죠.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우리 아가. 저는 아기를 안았어요. 따뜻했습니다. 부드러웠고요. 살아있었어요. 아기가 눈을 떴습니다. 까만 눈동자였어요. 저를 보고 있었죠. 엄마가 지켰어. 약속했잖아. 아기가 작게 소리를 냈어요. 으아. 그 소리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의사가 들어왔어요. 축하합니다. 엄마도 아기도 건강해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힘든 여정이었을 텐데. 대단하세요. 의사는 차트를 확인했습니다. 어깨 총상은 봉합했고요. 다리 파편도 제거했어요. 언제쯤 퇴원할 수 있어요? 일주일쯤 있어야 해요. 몸 상태가 안 좋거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창밖을 봤어요. 해가 뜨고 있었습니다. 평생 처음 보는 자유로운 아침이었어요. 아가야. 저는 아기에게 속삭였습니다. 우리 이름 지어줄게. 서연이. 서쪽 나라의 연꽃이야. 여기서 예쁘게 크자. 엄마가 지켜줄게. 아기가 제 손가락을 꽉 잡았어요. 작은 손이었지만요. 단단했습니다. 저는 울었어요. 이번에는 행복한 눈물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경찰 조사가 있었어요. 이수진 씨 맞으신가요? 네. 북한에서 탈출한 경위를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모든 걸 말했습니다. 남편의 죽음을요. 어머니의 희생을요. 철조망을 넘던 그날 밤을요. 힘드셨겠어요. 살아야 했어요. 제가 살아야 민혁이가, 제 남편이 헛되지 않는 거였어요. 경찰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달 후 하나원에 갔어요. 북한 이탈 주민 정착 교육을 받는 곳이었죠. 서연이를 안고 교육을 받았습니다. 여기서는 자유롭게 살 수 있어요. 직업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요. 아이도 차별 없이 학교에 다닐 수 있어요. 꿈 같았습니다. 정말 이런 곳이 있다니요. 세 개월간의 교육을 마쳤어요. 저는 서울로 왔습니다. 그로부터 칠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지금 서울의 한 병원에서 일해요. 간호사로요. 북한에서 배운 기술이 여기서도 통하더라고요. 환자들을 돌보는 일은 똑같았거든요. 서연이는 초등학교 이 학년이에요. 엄마, 오늘 학교에서 그림 그렸어. 뭘 그렸는데? 우리 가족. 엄마랑 나랑. 서연이는 그림을 보여줬어요.
두 사람이 손잡고 웃고 있었습니다. 예쁘다, 우리 딸. 엄마, 아빠는 왜 없어? 서연이가 물었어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아빠는 하늘나라에 계셔. 왜? 서연이를 지키다가 하늘나라로 가셨어. 서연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아빠도 영웅이네. 응. 아빠는 영웅이야. 매년 십일월 십삼일이면요. 저는 서연이를 데리고 임진각에 가요. 디엠지가 보이는 곳이죠. 엄마, 여기가 그 철조망이야? 응. 엄마가 서연이 안고 넘은 곳이야. 무섭지 않았어? 무서웠지. 엄청 무서웠어. 저는 서연이 손을 꽉 잡았습니다. 근데 서연이를 지켜야 했잖아. 엄마 고마워. 엄마도 고마워. 서연이가 있어서. 바람이 불었어요. 철조망이 흔들렸죠. 저는 마음속으로 말했습니다. 민혁아, 우리 딸 잘 크고 있어. 당신이 지키고 싶었던 이 아이. 여기서 행복하게 살고 있어. 눈물이 났어요. 서연이가 제 손을 닦아줬습니다. 엄마, 울지 마. 응. 안 울게. 저는 웃었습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어요. 여러분은 자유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으신가요? 저는 목숨을 걸었어요. 뱃속 아기와 함께요. 총알이 빗발치는 철조망을 넘었죠. 지금 여러분이 누리는 이 자유요. 당연한 게 아니에요. 누군가는 이걸 얻기 위해 죽었고요. 누군가는 가족을 버려야 했고요. 누군가는 평생 그리움을 안고 살아가요. 저는 지금도 어머니를 그리워합니다. 북한에 계신 우리 엄마요. 혼자 남겨둔 그 사람요. 엄마, 잘 지내고 계시죠? 서연이 사진 보내드리고 싶어요. 엄마 보고 싶어요. 하지만 닿을 수 없어요. 그게 분단의 아픔이에요. 여러분 가정에도 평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유가 있기를 바라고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기를 바라요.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요. 잃어봐야 알게 되거든요. 저는 매일 밤 서연이를 재우며 생각해요. 이 아이가 자유롭게 꿈꿀 수 있는 세상. 이 아이가 차별받지 않는 세상. 이 아이가 행복한 세상. 그게 제가 목숨 걸고 얻어낸 거예요. 여러분도 주변을 한번 돌아보세요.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요. 가족과 함께 밥 먹는 것, 자유롭게 꿈꾸는 것, 원하는 일을 하는 것. 그게 다 기적이에요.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에요. 평화도 공짜가 아니고요. 누군가의 희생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걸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소중히 지켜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